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의상 값을 공개한다. 충격적인 가격 아이템도 있다. 그렇게 비싸요? 이찬원은 의상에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최근 연예인 의상 가격을 전문으로 하는 한 유명 웹사이트는 가수 이찬원의 의상 값을 알려준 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중 앞에 등장하는 사람으로서 아티스트는 항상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상황과 요구 사항에 맞게 적절한 복장을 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지금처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이찬원은 현재 가장 유명 트롯 가수입니다. 그런데 이찬원의 옷이 정말 그는 가치만큼 비싼 겁니까? 이 사람은 이찬원은 이찬원은 장중이 요구되는 특별한 행사에서만 유명한 브랜드의 옷을 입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의 일상복은 아주 미니멀하고 모두 저렴한 아이템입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아직 미스터트롯 대회 전에 입은 옷을 지금까지 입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편스토랑의 첫 등장도 이찬원은 자신 집의 소박함이 시청자들과 게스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침실에는 옷 몇 벌이 있는 작은 옷걸이만 있습니다. 아마도 집에서 가장 비싼 물건이 나타나는 장소는 부엌일 것입니다. 이찬원은 요리를 좋아해서 주방은 도구로, 냉장고는 늘 재료로 가득합니다. 그는 심지어 김치 직접 담는 거 좋아해서 김치 냉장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가장 좋아하는 의상은 흰색 티셔츠, 청바지와 셔츠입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깔끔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이찬원은 브랜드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라 옷을 고를 때 심플하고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면 입을 때 다양한 종류의 옷과 코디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옷장을 보면 연예인의 옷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